일단은 어?
너 가방.
나 안 가져왔는데? 잠깐만. 다시 들어가도 되나? 아, 사진을 너무 이상하게 찍는 것 같아. 줘봐. 아니, 찍은 게 어떻게 찍은 거야? 여기 홍콩이다, 홍콩. 이게 맞냐? 여기 호텔이 하루 일 박에 십오만 원인데 맞아요? 동남아에도 있어, 이거. 이거 치킨.
이건 이제 수출용.
근데 맥주, 아이스크림, 샤브샤브 무한 리필 해서 삼만 원. 아니, 나 여긴 와인인가 봐. 먹으려면 하이네켄 먹어야 되는데 대만에 왔으니까 다 때려부어, 다 때려부어. 또 한 번에 많이 나온다.
하늘에
똥을 잘해서 그런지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 똥이 좀 요즘 많아졌고.
좋아서 하는 거니까. 아니, 네가 생전 안 부리던 짜증을 안 해, 요즘에.
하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석주입니다. 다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라이브보다는 가족여행이니까 고프로 위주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는 저 혼자 여행을 하겠습니다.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제가 엄마랑 비행기를 다른 걸 탔어요. 왜냐면 내가 타는 비행기가 이만 원이 더 쌌거든. 수화물도 있었고. 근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제 동생이랑 엄마랑 먼저 보내려고 저랑 접선을 하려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 내 동생이 지역군인을 십 년 했거든요. 십 년 만에 두 번째, 세 번째 해외여행을 가려고 휴가를 내고 비행기를 타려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맹장이 터졌다나? 그래서 어젯밤에 급하게 응급실로 수술하고 입원을 했습니다. 미안하다. 살 사람은 살아야지. 갈 사람은 가야지. 그래서 지금 이제 공항에 나와서 엄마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언제 왔어요?
한참 됐지?
그 일단은 어?
너 가방.
나 안 가져왔는데? 잠깐만. 다시 들어가도 되나? 어, 나 백이지. 어, 와, 오방지다.
Tourist Service Center 服务中心，你不能进去。Service Center you can 找他们。
타만, 타만 할래. 안 가져왔지, 아예. 바로 나왔지. 아무 생각이 없네. 아무 생각이. 못 들어가게 하네? S E Q 제주 에어 석주. 저기 줄 엄청 길어. 복권이야, 복권. 당첨되면 한 오만 원, 십만 원 주는데 되겠어, 그게?
지금 그것 때문에 서 있는 거야? 어, 길까지.
하지 말자. 네. 네, 여기까지 줄 보이시나요? 한 삼백 명은 있는 것 같아. 저게 여행 지원금이라고 해서 음, 지금 대만에 오시면은 대만 국가에서 여행 지원금을 줍니다. 근데 로또에 로또. 꽝 나오면 꽝인 거고, 대기줄이 한 삼십 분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성공하면은 오만 원, 십만 원 준다고 하네요. 전 신청을 해놨는데 줄을 서고 싶지 않아. 그 다음에 여기서 무제한 와이파이 되는 거 유심을 구매했습니다. 한국에서 구매했었는데 여행 바우처로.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아, 맞다. 여기 여권 있어야 되는구나.
머리가 아프다. 저는 일단 방송을 해야 되니까 와이파이가 무제한인 거를 구매했는데 가격은 십 일에 팔만 원 정도 합니다. 비싸진 않아. 일본보다는 확실히 대만이 물가적인 부분에서는 저렴한 것 같아요. 약간의 팁이든 다른 유심들은 번호를 지급하지 않아요. 대만 번호. 대만 번호가 없으면은 자전거를 탈 수가 없고 여러 가지 좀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번호가 있는 거 꽤나 오래 있을 거기 때문에 엄마가 가고 그래서 번호를 부여받습니다. 못 나가겠다 공항에서. 그놈의 가방 때문에 몸이 가볍더라. 이거 들고 다니, 들고 다니자 이거.
아, 그 여자분.
여권, 여권. 여러분들은 이러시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찍는 거니까. 유심 받았습니다. 십 일 무제한. 그리고 여기에는 대만의 번호가 들어가 있어. 다른 거에는 번호가 없어요. 저기 육 번 창구에 있는 중화통신으로 오시면 가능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나왔다. 외국인들은 머리 걸리겠다. 생긴 게 이래서 나올 때 항상 검사한단 말이야, 나를. 일본 갈 때 내가 피곤하니까 그냥 있었는데 나만 마약 검사 다 하고 가방이랑. 그래서 항상 나올 때는 안경 쓰고 순한 사람처럼 하고 있어. 여기가 입국하는 데구나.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냥 들어가면 된다네 이제. 여기에 원래는 하나에 만 원인가? 그 정도 하는데 인터넷으로 사면은 왕복에 만 삼천 원에 왕복 티켓이랑 대만 버스카드 주니까 케이케이데이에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괜찮아.
일단 타이베이로 이동할게요. 일본보다는 확실히 다 뭔가 저렴한 느낌이야. 아, 사진을 너무 이상하게 찍는 것 같아. 줘봐.
아, 이게 좀 멀리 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찍은 게 어떻게 찍은 거야?
밑에서 찍어야 돼?
아니, 너무 이상한. 이 정도가 낫지 않을까? 아닌가? 근데 이거는 남자가 하면은 조금 여자 포토샵 됩니다. 자라야. 하나, 둘, 셋. 타이베이역 왔는데 오사카보단 아닌데 안에 복, 너무 복잡해. 여기 택시가 카드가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는 노란색이네. 거의 샤, 샤카마. 안 된대. 안 된대. 붙어있는데 안 되네. 다 안 되나? 설마? 샤카마. 거의마. 오호, 현금 없는데? 아니, 불러야겠다, 택시. 여기는 우버를 쓰네. 대만이랑 일본은 우버 택시. 근데 가격은 백오십 바트니까 육천 원이네. 십 분 거리인데 육천 원이야. 십 분 거리 일본에서 택시 타면은 삼만 원이거든요. 한국보단 좀 저렴한 거지.
야, 아 시원하다. 지금 가는 데가 훠궈 무한 리필인데 맥주가 무한인데 캔맥주도 무한이고 생맥주도 하이네켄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막 하겐다즈 알아요, 엄마?
알지?
아이스크림 비싼 거야, 천 원짜리.
떠먹었어, 떠먹어.
그것도 무한 리필이고. 근데 삼만 원인데 전혀 돈이 안 아깝지. 나라가 더 오토바이가 많아서 그런지 우리나라보다 잘 살아 보이지가 않지. 뭔가 느낌이 동남아 같고. 우리나라 서울이랑 비교하면 서울이 훨씬 낫지, 겉보기엔. 얘네 나라가 우리나라 싫어하는, 중국도 우리나라 싫어하고 일본도 우리나라 싫어하고 대만도 우리나라 싫어하고. 근데 걔네들은 다 일본을 좋아해. 옛날에 일, 일제강점기 때 침략을 했는데 잘해줬대요, 예, 대만한테. 그래서 대만 사람들 일본 좋아하고 한국 싫어하고. 케이팝 때문에, 아이돌 때문에 그냥 겉으로만 친한 척하고 좋아하고 이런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엔. 마음속으로는 다 싫어하는데. 다 왔다 이제. 아 근데 택시비가 싸가지고 좋다. 아. 와, 입구가 무슨 뭐 입구에 후라이팬 있고 이거. 아 근데 비싸. 십오만 원이었어 일 박에. 세 명짜리라서 비싼 것도 있긴 한데 엄마 가면은 오만 원짜리고. 여기 완전 그 옛날 상가 재건축하기 전에 서울의 낡은 상가들, 낙원 상가 이런 느낌이에요. 새 건물이 없는 것 같아. 완전 삐. 你好，预订了。现在可以进去吗？
哎，还没有，
啊，十点，十点可以去这里吗？
先跟你确认订单。
멋있네. 뭔가 감성, 중국 감성인다. 백 퍼센트 중국인데? 아, 이거 안 훔쳐가겠지? 와, 여기 홍콩이다, 홍콩. 이게 맞냐? 여기 호텔이 하루 일 박에 십오만 원인데 맞아요? 자판기인데 봐봐.
가자.
여기 신라면도 있어. 신라면 오징어 짬뽕. 이게 <laughs> 김치 라면이래.
그럼 저런 건 얼마야, 이백육십이?
이거는 번호 같아. 나도 가격인 줄 알았는데. 아, 이래도 돼? 여긴 세븐일레븐 있고, 여긴 패밀리마트 있고, 저기 또 세븐일레븐 있고. 패밀리마트에서 돈 좀 뽑을게요. 편의점 구경 좀 해볼까? 근데 이거 뭐야? 뭐야? 내가 대만이 편의점 음식이 괜찮대. 근데 그 향이 너무 심하지. 다 중국 냄새. 요거 초록 색깔, 노란 색깔, 이거 패밀리마트 안에 있는 에이티엠인데 요거는 다 수수료가 면제라고 합니다. 트래블로그나 트래블 월렛 모두 다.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laughs> 돈을 쓸 때마다 뽑으시면 돼요. 만이면 사십만 원이잖아. 일단 테스트 겸 오천 원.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아, 나이스. 이렇게 돈 뽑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달러가 너무 비싸잖아. 아, 여기서 이중 환전을 하게 되면은 수수료가 너무 비싸져요. 뽑을 때 무료 수수료니까.
그래, 이거 하나 사보자.
뭔데? 빼빼로야?
응, 아몬드.
여기 뭐야? 너구리 한국 돈 이천.
응.
근데 이런 게 있더라. 동남아에도 있어, 이거. 이거 치킨,
이건 이제 수출용.
치킨 버전. 소고기가 아니라
뭐, 이게 이천 원이야?
치킨.
사구가? 이거 칠구인데?
음. 이거는 그럼 삼천 원이네.
여기에서 가장 유명한 거 이거. 엄마 이거 편의점에서 봤어요? 발주할 때?
드는
한국에서 팔아. 우리 이마트 편의점에 발주가 한번 나왔어. 오천 원이야. 근데 여기서는 이천 원이래. 맛있어. 맥주값 한번 볼까? 맥주가 이천 원, 이천오백 원.
비슷하네. 감자칩도 되게 많다.
아, 담배는 이렇게 갈아 놓는구나. 애들은 갈아.
이거는 삼천 원이 넘는 거지.
비슷하네. 아니지.
삼십.
천이백 원이지.
아,
한국보다 조금 싸네. 이게 우리 편의점에서 이천 원 넘잖아.
커피는 싸. 이천사백 원?
여기가 훨씬 싸네. 다 천 원이네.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구백 원 막 이래.
이거는 이천 얼마야?
백이 사천 원이에요. 전상 대기. 엄마 카메라 핸드폰 내 걸로 찍어줄까요? 어, 여기 배경이 괜찮네.
어, 엄마?
엄마 살짝 돌아봐. 아니, 팔뚝이 왜 이렇게 두껍냐? 아니 옷이 너무 펌퍼짐하다.
벨트 있는 거를 해. 그래도 호텔이 그냥 길쭉하다.
건물이 부서지겠는데?
뭐 올, 올 거야?
인정.
우리가 여기야. 그지?
엄마 오 분 남았으면 들어가자. 아, 나 힘들어서 못하겠다. 더워. 엄마 짜먹는 딸기잼. 아, 맛있겠다. 우리나라는 왜 없냐?
고추장 그거 짜는 것처럼 똑같지 뭐.
고추장 가져왔어요?
아니.
고추장 엄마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먹을 수 있겠어.
가져올까 말까 하다가 아, 라면 사 먹으면.
한국 음식들이 좀 힘들지. 아, 근데 나는 한국 편의점이 제일 별로라고 생각해, 진짜.
아니, 종류는 많은데 근데 여기 고추장 이런 거 있나?
있을걸? 찾아보면?
근데 여기서 고추장이 되게 비쌀 것 같아.
근데 짜, 짜퉁이다. 농심이 아니다. 가짜야. 라면, 떡볶이. 야, 근데 한국 게 많네, 왜? 현지 과자는 싼데 우리나라 과자가 비싸네.
음, 그럼 여기 나라 건 어디 있어?
글씨가 중국이잖아. 이거 천 원. 봐봐. 이동하겠습니다. 이 삼 층. 이게, 아, 이게 체인일 거야. 여기 많아. 근데 맥주, 아이스크림, 샤브샤브 무한 리필 해서 삼만 원. 예약을 해야 돼요. 자리가 하나 남았더라고. 오늘 아침에 예약했는데 원래는 웨이팅도 하고 그렇다고 하더라. 아, 오늘 첫 끼다. 아, 웨이팅 라.
汤底是猫屎。
야, 짜이가, 짜이가. 야채 맛, 콜라겐 맛, 닭고기 맛, 조개 맛. 하나는 내 매운 거 했고 하나는 야채.
이게 야채.
샤샤. 이게 이제 핸드폰으로 하는 거야. 찍으면은 메뉴판을 골라서 이렇게 내가 고르는 거야. 그리고 가져오는 것도 있겠지? 원래 다 요즘은 이거야. 일본도 태국도 핸드폰으로 이렇게 고르는 거지. 새우, 가리비, 홍합 뭐 이런 것도 있다. 오징어도 있고 다 가져와. 여기는 디저트는 이따가 하고 아이스크림 하겐다즈. 그다음 여기는 차, 뭐 쪼꼬우유 뭐 이런 거 다 있고. 뭐야 이게? 카레.
엉겅퀴 소고기 카레.
와우.
이게 없는데? 청양고추. 난 이거.
어우, 술도 다양하네. 아, 와인. 와인, 아, 여긴 와인인가 봐. 아, 와인도 먹을까?
아, 그리고 디저트도.
빵빵해. 근데 한국에서도 삼만 원 내면 맥주 무한인 데는 있지? 비슷한가? 근데 여기 괜,
아, 오천 원을 내야지 되잖아. 푸푸 이런 거.
아, 케이크. 야, 이거 오천 원에 팔아도 되겠다.
이것도 막.
하나에. 이건 대만, 타이완 비어. 응. 이거는 하이네켄. 똥 뽑으려면 하이네켄 먹어야 되는데, 대만에 왔으니까, 대만에 왔으니까 대만 맥주 한번 먹어봐야죠.
너 시간 자꾸 가. 네 시 브레이크 타임인데.
다 때려부어, 다 때려부어. 이게 아마 뭐 족발 이런 느낌이고, 이거 그거 있잖아. 순댓국에 양지, 이거 곱창, 가라비, 네, 버섯.
양.
난 소스 내 마음대로 가져. 일본 간장. 이거는 엄마가 말한 소금. 나도 만드는 법을 몰라가지고 내 맘대로 막 만들어가지고.
약간 네모냈는데.
다 두부야, 다. 너무 한 번에 많이 넣었다.
바늘에는.
맥주부터 먹을래. 음. 탄산이 조금 없는 느낌인데? 소고기. 근데 해동을 잘해서 그런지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
근데 맥주잔이 속이 보여야 되는데.
많이 못 먹게 하려고. 많이 먹어야 고기를 안 먹으니까 좋은 거 아니야? 이 정도.
이거 두부 괜찮아?
얼렸다가 녹인 두부래. 일부러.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구나.
음.
우리도 두부 순간적으로 얼면 이렇게 되거든.
음. 땅콩, 땅콩 소스 맛있어. 아, 오랜만에 먹네.
선지도 있어.
응. 선지인데 먹어보면 좀 다를 거예요.
피 냄새나.
너무 부드럽다랄까나?
얘네가 잘 삶는 거야.
아, 닭선지인가? 모르겠어.
아니야. 선지는 이렇게 구멍 없이 삶는 게 최고 잘, 잘 삶는 거야. 구멍이 숭숭 뚫리면 잘못 삶은 거야.
근데 이상해. 물컹물컹해.
물렁물렁한 게 좋은 거야. 딱딱하거나 이런 거는 오래된 거야.
아, 이렇게 빨개. 어디 부위야?
네가 시켰잖아. 냄새가 강하지.
새로운 거 이상한 걸 많이 먹잖아. 뭐,
엄마가 좀 음식을 가리다 보니까 어려서부터 음식을 안 가려야 어른이 돼서도 골고루 잘 먹으니까 엄마는 곤달걀 이런 거 못 먹었는데 너희들은 그냥 먹였지.
난 안 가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외국 음식 처음 먹었을 때도 궁금하지, 아 먹기 싫다 이게 아니라 궁금해. 새로운 음식 먹는 거 좋아하고.
엄마 고기 많이 먹어.
이걸 먹어봐. 그가 한번 먹어봐. 한국 사람들이 이걸 먹긴 해요.
맛있네.
땅콩 잼.
이거는 도대체 정체가 뭔지 갖고 오긴 했는데 도전을 못하겠네.
그리고 뭐 소금이라며.
먹어봐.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양.
양?
이건 이제 해장국 같은 데 들어가는 건데 식감이 되게 좋아. 냄새 안 나? 계란은 볶아 먹을 때 넣는 거야? 계란.
안에 노른자를 분리해서 소스 만드는 거야, 소스.
아, 고기도 너무 많. 늦은 점심을 먹나 보다.
저녁 되면은 가격이 일 점 오 배, 두 배 올라.
그냥 밥에다가 이거 먹고 쌀국수, 쌀국수 같은 거 넣어서 먹고 그게 끝이지.
네.
얼마나 편해.
반찬이 없지.
한국은 그놈의 반찬이. 네, 한국에 와서 한정식 같은 데 가면 밑반찬, 산나물부터 계속 나오니까 달라 그래도 추가 요금 없이 주잖아.
아하. 음.
그러니까 한국 음식은 정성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뭐야 이거?
네가 시켰는데
먹어봤어요? 아니, 치킨 튀긴 건데? 아니, 눅눅한 튀김이야. 그 안에 아우 냄새. 눅눅 냄새.
나라 얘기하면 근데 응, 청양고추 막 다지면은 이, 이게 약간 매콤해지면서
또? 근데 그게 청양고추가 아니잖아.
근데 또 일단 빨간색은 익으면 고추는 좀 단맛이 있어. 파랄 때가 더 예쁘지.
로보트가 왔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소스를 못 만들 맨날 애, 중국 애들이 만들어주니까.
중국 친구들이?
그쵸. 왜냐면
근데 뭐뭐 넣냐고 물어봐가지고 너 하면 되지.
너무 많아. 지금 삼십 개 있잖아.
이거 봐봐 이거.
자기가 조합을 하는 거야. 우리나라 국밥 먹듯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야. 근데 국밥은 종류가 몇 개 없잖아. 간 할 수 있는 게. 여기는 몇십 개잖아. 내 맘대로 만드는 거.
맛있네.
네 시에 나가래.
네.
디저트. 헐. 너무 맛있겠는데?
근데 엄청 더 많아.
술안주네.
그거만 가지고.
엄마, 엄마. 이걸 먹어봐요.
어?
아니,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선지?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걸 왜 나 먹어?
먹어봤어요?
왜?
<laughs> 안 먹어봤구만. 푸딩이잖아, 푸딩.
이 선지는 은근히 진짜 한 시간 정도 삶아야 돼. 엄마가 선지국 끓일 때도. 그러면은 구멍이 하나도 없고 말랑말랑하면서.
거예요?
그럼
아, 내가 한국에서 먹던 거랑 달라.
피는 이제 우리는 우거지 넣고 막 끓이면서 그걸 넣고 잘 삶네.
아, 근데 나 이게 좀, 아, 좀
안 지켜고 막 나가려면서 뭘 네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어떤데 마음에 묶여가지고 좀 스트레스를 받아. 짜증이 좀 있어.
짜증이 좀 요즘 많아요. 왜냐면
아니 네가 생전 안 부리던 짜증을 나는 요즘에 몇 번 봤어.
네가 성향 그런 애가 아닌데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쌓이나 보다.
이 조금 생각.
아니, 네가 좋아서 하는 거를 즐기면서 해야지. 거기 짜증 플러스가 되면은 왜 해? 항상 긍정적으로 안 좋은 소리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네가 살짝 피해가도 돼. 그 사람은 그 사람 성향이야. 있잖아. 네가 그 사람까지 네가 다 흡수할 필요는 없잖아. 그 싫은 거는 어떻게 얘기했어?
근데 내가 느끼는 게
근데 그 사람이 싫다고 하는데 네가 화를 내면은 그게 어렵지. 엄마가 처음에 너한테 뭐라 그래서 기억나. 댓글 다는 거에 스트레스 받아서 나 좋아서 하는 거니까 너 즐기면서 해라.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잠을 안 자가지고.